양팔을 들어 올려 손바닥을 마주보게 합니다. 두 다리도 90도로 들어 올리고 팔과 다리를 털어줍니다. 이때 발목을 꺾어 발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하고 최대한 팔꿈치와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가볍게 털어줍니다. 숨을 편안하게 내쉬면서 1, 2분간 동작을 유지합니다. 모관 운동은 손과 발의 모세혈관을 자극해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데요. 혈압을 조절하고 몸에 쌓인 피로를 풀어줍니다. 멈추고 몸에 힘을 빼고 팔과 다리를 내려놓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